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와이더플래닛 되겠습니다. 자, 와이더플래닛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다. 자, 어떤 분께서 말씀하시죠? 야, 시가에 이렇게 띄워놓고 확 죽였는데 뭐가 좋은 모습이야? 라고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정리하는 방법 중에서 이렇게 매집봉을 통해서 올리는 방법이 있고 갭 띄우고 밀어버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 두 번째 방법이 조금 더 급하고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라고 했죠. 더군다나 지금 이러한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도 벗어나주고 있는 그런 상황, 즉 조만간 한번 터트리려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이정재를 이제 사외이사로 사외이사로 지금 등재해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즉 이정재라는 한동훈 관련 재료를 이용한 대표적인 작전주로 준비 중이다라고 제가 어 오늘 텔레그램 톡방에서도 말씀드렸고요. 이제 사월 총선입니다. 어, 사월 총선 다가와가지고 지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뭐 ai, 뭐 반도체, 그리고 이제 의료, 그리고 로봇주까지 오늘 살짝 꿈틀대고 있는데 조금 식상하잖아요. 이게 계속 돌려가면서 지금 돌려막기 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치 테마주들이 지금 좀 잠잠했죠? 연말에 엄청나게 시끄러웠다가 지금 거의 삼 개월 동안 좀 잠잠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총선 이슈 붙여가지고 새로운, 새로운 테마로 제대로 해먹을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조금 대비를 하고 있자. 지금 삼월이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정치 테마주 정말 움직이고 있냐? 그렇죠. 많은 주식 유튜버분들이 사실 정치 테마주에서 많이 안 건드려서 그렇지, 보시면 와이더플래닛도 이렇게 준비 중이고요. 그리고 현재 조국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핫합니다. 정치 쪽에서는요. 그래서 화천기계 어떻죠? 계속해서 연일 지금 신고가를 갱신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잠깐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재명, 이재명 쪽하고 지금 친문하고 브이에스 구도죠. 자, 그런데 이제 친문 쪽이 이낙연 쪽으로 갔는데, 자, 여기 뭔가 뜨뜨미적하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다시 조국 쪽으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고, 또 조국이 비례대표 신청하면서 국회의원 될 게 조금 더 명확해 보이니까 이제 대선 후보까지 조금 더 각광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천기계 지금부터 화천기계 또한 눈여겨보셔야 된다. 잠깐 말씀드리고 다시 와이더 플래닛으로 돌아와서 지금 바닥 지대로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래몽래인 이슈 붙여가지고 갭 띄우고 밀고 갭 띄우고 밀고, 그죠? 그렇다면 여기는 물량 소화 때, 여기는 물량대 전부 다 소화되면 어떻게 된다? 미친 듯이 날아간다. 그죠? 한번 끼가 이렇게 좋은 종목은요, 시세 붙었다면 다시 한번 엄청 날아가요. 대표적인 작전주 최근에 어떻습니까? 자, 베셀이 있었죠? 베셀. 한번 끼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이렇게 확 올라가고 나니까 죽을 때도 대신 확 죽죠? 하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때 기본적으로 이 현상은 치고 넘어간다. 그죠? 즉 와이더 플래닛도 모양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똑같은 세력주입니다. 세력주로서 지금 저점 잘 잡아가지고 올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도 같이 분석해보면서 한번 알아보셔야 될 텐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이에요. 수급 분석 보시자면 저 외인 창구 지금 이만 주 정도 들어왔습니다. 자, 외인 창구 쪽에서 지금 모아주고 있다. 개인과 외인 창구 두 개 이용해가지고 계속해서 바닥 잡아주고 있는 거 와이더 플래닛의 수급에 아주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리고 사, 기타 법인이 들어왔는데 지금 나갔다 안 나갔다? 아직 안 나갔다. 그죠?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지금 사모펀드 구천 주 나갔죠? 직전에 모아놨던 물량 이때 싹 던진 겁니다. 즉 이미 재료를 알고 있었다. 이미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만 해먹고 있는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은 오히려 모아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요. 어, 무리하게 추격 매수 안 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왜? 기본적으로 위쪽에서 이미 선취매 정보 가지고 해먹으려고 많이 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있다가 이슈 나왔을 때 던지는, 이렇게 시간에서도 갑자기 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 잘 잡아보셔야 될 텐데요. 자, 더군다나 추가적인 뉴스도 지금 살아있거든요. 총선 관련된 이정재 관련된 뉴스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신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